아, 살구님 고맙습니다. 저 후레쉬 미션은 후레쉬는 안 써서 죄송합니다. 못 써, 못 써. 안 써서 못 써. 못 써서 안 써. 이거 한번 빼자. 블라이트다. 자, 요래서 탈출이 났다. 야, 나 잘했는데. 아, 나 좀 숨으려고 했는데요. 억울합니다. 아, 억울합니다. 그래서 초반에 어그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. 아, 너무 억울억울하다. 젠장할. 초반 플랜이 다 꼬였네 이러면. 아, 저. 원감. 바칠일 수도 있어서. 아, 개막 실래. 그냥 치료 말고 돌리자. 아니야, 그래도 해놔야 돼. 아, 그냥 나갈걸. 왼판이 4인큐가 아니면 이기기가 힘들다는 거예요. 아, 또 저 연금술사까지 썼네. 네가 해 그러면. 잠시간 안 먹거든요. 살인마 제일 좋은 살인마입니다 지금. 그렇죠. 현 0tier예요. 1tier 애들이랑 급 차이가 좀 있어. 아, 물론 허그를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크지만요. 그럼 게임 망했을 때는 외곽 발전기부터 천천히 돌리는 게 낫다. 호재 써놨으니까 알아서 여기 치료해라.
능력도 좋은데 애드온이 말이 안 돼. 근데 그 허그만 없으면 그래도 굉장히 티어가 많이 내려와요. 그러니까 0tier랑 1tier는 큰 차이가 있어. 0tier는 아예 허그 쓰는 살인마는 그냥 거의 무결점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맵이 억까하는 거 아니면은 이런 맵에서는 그냥 실력으로 다 제압할 수 있고, 1tier 같은 경우에는 좋긴 한데 그래도 생존자도 잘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을 끌 수 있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좋아요. 3피기가 잘 버텼다고? 4피기가 잘 버텼어. 4피기가 게임 터지기 전에 버텨줬어요. 그리고 블라이트가 약간 능력을 좀 엉성하게 쓰지 않나 싶어요. 아까도 보니까 4픽을 결국 못 잡던데. 허그 쓰고, 허그를 안 써도, 모르겠다. 어떻게 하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나도 어그로 좀 끌어보고. 지금 솔직히 힘싸움은 안 하는 게 나아. 우리 한번 개발렸잖아. 이거 다 같이 한번 빠져가지고 힐하고 그 외곽 발전기 돌리면서 후위를 도모하는 게 맞아. 힘싸움은 이미 끝났어. 허그가 꺽톱처럼 기술인가요? 버그입니다, 버그. 내가 이게 허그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꺽톱은 내가 말해줄게. 그 나르가 아니라 그 뭐냐, 그 클레드 롤의 클레드가 그 말에서 내리면은 그 빵 쏘는 총 쏘는 기술하면 뒤로 밀리잖아요. 뒤로 밀리는 걸 이동기로 쓴다고 생각을 하면 돼. 꺽톱은 그런 거고, 허그는 리븐 평캔 같은 건데 제작진이 허용을 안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리븐 평캔 같은 경우에는 버그성인데 거기서 이제 해준 거고, 이제 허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치겠다고 2년째 붙잡고 있지만 못 고친 거고. 이거 발전기로 그냥 밀어야지 뭐. 그래가지고 저 대회에서도 사용 불가라고 하긴 하는데 뭐 사실 거의 인디게임 수준이라서 써도 아무 말 안 합니다. 그래서 정지 먹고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알아서 그냥 쓰는 편이에요. 모르죠. 1탈출 가능하냐고요? 이거 지금 공세가 좀 멎어가지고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요. 공세가 좀 멎었어 지금.
아, 이렇게 한다. 맞아? 그래? 너가 선택한 거다. 나는 언지를 줬어? 이게 처맞네. 그러면은 2층으로 가야 되는가? 아니야, 힐하고 천천히 가는 게 맞다. 저 끝에 발전기가 있었거든요. 그러면은 2층 발전기랑 저 끝 발전기랑 두 개를 치료를 하고 천천히 하는 게 맞음. 지금 돌아간 발전기에 시선이 쏠려 있을 때 치료를 하고 천천히 좀 운영한다는 식으로. EP가 살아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너무 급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우리 발전기 괜찮았거든요. 호재도 있고 지금 저기 막 논다. 3발전기가 지금 굉장히 뭉쳤나? 뭉쳤네. 아, 이러면은 2층 발전기를 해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. 오히려 여기가 더 까다로워할 것 같은 느낌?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진 것 같다고요? 지금 쉽진 않은데. 이 말에 아모른직다라는 말이 있어요. 쌩깝니다, 저. 그냥 6시 퍽 과집중 믿고 그냥 고 하는 게 맞아. 아, 내가 가야 돼? 아, 좀 멘탈 흔들리는데. 쉽지 않네요.
살구 49개월째 묵히는 중.
양꽁이니 49개 고맙습니다. 이거 바로 살려야 되거든. 어차피 템포 안 돼서.
이렇게 해놓고 여기 먹자. 어허. 과집중, 과집중. 과집중이가 지금 하나도 안 들어가고 있어서 안 되겠다 이거는. 잠깐만, 돌아갔어. 저 위에 몰라요. 이거 내가 막걸리 아니, 내가 일거리잖아 이제. 요거 가지고 게임하면 될 것 같은데. 이거 바로 살려줘야 돼. 거기 빼고 여기 또 지르면 돼. 이거 바로 질러야 돼. 그러면 여기서 내가 뭘 선택해야 되냐면은 여기를 돌릴 거 아니야. 근데 여기가 공격받으면 결국엔 지거든? 그래서 이거 양방수가 맞는 판단인 것 같아. 한 명 여기가 들어가야 돼 여기. 난 이게 가장 베스트 판단인 것 같은데? 이러면 켜졌잖아. 이거 뻐기기만 해주는 거지. 문 딸 때까지만. 계속 뻐기기만. 버티기만 해. 딴 거 다 필요 없어. 회복력이라서 가능한 거야 이게.
미끄러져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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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. 나가라. 커버 한 번만. 그러면 커버 한 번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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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난! 아이고 나! 내가 나갔다. 내가 살았다. 아이, 묻힌 판단.
미션 성공.
이거 내가 날 살렸다 이거. 양빵수가 진짜 좋았다. 잘했다고 해주네요. 이게 중국어로 6666이 잘했다는 거예요. 유투. 따봉 같은 거예요. 잘했다. 샤샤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GG 재밌었습니다.